안녕하세요, 학생 여러분. 대학서림 중학교 한문교과서 수업을 진행하는 희남쌤입니다. 자, 오늘의 학습 단원은 제10과 말의 순서 1차시 학습입니다. 자, 말의 순서. 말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언어인 것이죠. 그래서 언어에서 그 다음에 순서, 순자를 가져와서 이렇게 해서 다시 말하면 어순에 대한 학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학습 목표입니다. 첫 번째, 문장의 구조를 구별할 수 있다입니다. 우리는 이미 앞단원에서 단어의 짜임에 대해서 학습해 봤습니다. 이번 단원에서는 단어를 넘어선 글을 이룬 문장의 짜임에 대해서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문장의 구조, 문장의 짜임 같습니다. 두 번째, 토가 달려있는 글을 토의 역할에 유의하여 바르게 끊어 읽을 수 있답니다. 한문은 기본적으로 끊어 읽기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를 정확하게 풀이하고 의미 파악하기 위해서는 의미 단위로 끊어 읽습니다. 그래서 그 의미 단위로 끊을 때 붙여주는 토의 의미를 생각하면서 끊어 읽으면 문장풀이에 상당한 도움이 됩니다. 자, 어순을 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순! 아까 제목에서 풀이에서 말의 순서라고 했죠. 자, 선생님하고 다정이 사이에 대화가 오가는 모양입니다. 선생님이 말합니다. 친구 사이는 믿음이 있어야 한다. 를 한문으로 옮겨봐라. 이렇게 한 모양이죠. 그랬더니 다정이 씩씩하게 손을 들고, 아, 친구 사이니까 친구, 벗붕, 버두, 친구구나. 친구 사이 됐죠. 친구들 됐죠. 믿음이니까 믿을 신자를 그대로 가져왔습니다. 믿을 신. 있다. 그러니까 유를 가져왔네요. 자신 있게 붕우, 신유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랬더니 선생님이 뭐라고 했냐? 유의 위치가 맞을까? 유라는 것은 뭐뭇이 있다, 뭐뭐를 가지고 있다, 서술어인데 라고 하니까 다정이가 생각했죠. 아, 한문은 우리말과 달리 주어, 서술어, 목적어 순서이구나. 그러니까 뭐뭐가 있다라고 하는 거니까 유자가 서술어니까 한문에서 앞으로 와야 되는구나 해서 요 신자와 유자를 이렇게 순서를 뒤바꿔서 붕우신유라고 했네요.
붕우유신이라고 했습니다. 잘못 읽었습니다. 붕우유신이요. 자, 붕우, 벗, 친구죠. 친구 사이에 있다, 뭐가 믿음이. 그렇게 갖다 놓으니까 주어, 있다, 서술어, 믿음, 목적어 되겠습니다. 다음 문장 보겠습니다. 자, 이제 문장의 구조를 구별할 수 있다가 학습 목표였는데요. 문장의 구조를 보면 문장의 구조란 문장을 구성하는 성분들 사이에, 문장을 구성하고 있는 뭐 성분들 사이에 일정한 결합 방식을 문장의 구조라고 합니다. 자, 이 성분이라고 하면 성분은 뭐가 있습니까? 주어가 있죠. 주어는 S로 표현하도록 하겠습니다. 대표적으로 서술어가 있습니다. 서술어는 V로 표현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목적어 있습니다. O, object O로 표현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있는 것이 보어죠. 보어, complement는 약자 C로 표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부사어가 있습니다. 부사어는 adverb니까 ADV로 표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정도만 알면 기본적으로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시 한번 봅니다. S는 주어, S는 주어를 나타냅니다. 주어. 그 다음에 V는 서술어입니다. 서술어는 우리말로 술이라고 쓰도록 하겠습니다. O는 목적어, 목적어, C는 보어입니다. ADV는 부사어입니다. 이걸 기본적으로 약자를 좀 파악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 풍취 읽어보시죠. 수류, 아장문. 뭐 그렇게 어려운 글자 없습니다. 처음 글자 풍, 바람풍이죠. 취, 불취자입니다. 불취자예요. 취, 불다, 취입니다. 그러면 풍취하면 뒤에 그 한문풀이에서 중요한 것은 동사가 어떤 것인가. 다시 말하면 뭐를 찾아내는 것이, 서술어가 어떤 것인가를 찾아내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자, 불다 서술어죠. 그럼 바람이 불다로 되어 있네요. 바람이 불다. 그러면 바람 불다니까 바람이 불다 되어 있죠? 앞에 그 주어 서술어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 물 숫자가 흐를 유자죠. 흐르다 할 때 흐를 유자입니다. 유행할 때 쓰는 흐를 유자입니다. 흐르다 뭐가 물이, 그러니까 앞에 거 주어 서술어 되겠습니다. 자, 이것은 기본적으로 줄이면 무슨 관계입니까? 주어와 서술어로 되어 있죠. 그래서 뭐로? 주술 구조다. 문장의 구조는 주술 구조다. 이렇게 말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걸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장문입니다. 아는 나자죠. 아는 나자입니다. 한문에서 나를 나타내는 글자 나자가 있고 그 다음에 대표적으로 쓰는 글자가 나오자가 있습니다. 전부 다 나란 뜻입니다. 이건 아라고 읽고 이건 오라고 읽습니다. 어쨌든 1인칭 대명사로 나를 가르치는 말 아와 오가 있습니다. 작자는 지을 작자입니다. 뭐뭐를 짓다, 만들다, 작품을 만들다 할 때 짓다, 만들다, 제작하다 이 뜻입니다. 이거 글이죠. 글을 문자입니다. 그러면 나는 제작했죠. 지었죠. 뭐를? 글을입니다. 그러니까 나는 지었다. 나는 지었다. 지었다는 건 뒤에 글이니까 썼다는 거죠. 나는 지었다, 썼다, 뭐를 글을. 그래서 나는 글을 썼다죠. 자, 우리말로는 나는 글을 썼다라고 번역하지만 나는 당연히 주어죠. 그 다음에 여기 한문에서 보면 이 쓰다가 먼저 와 있죠. 그래서 서술어가 먼저 와 있고 뒤에 글이 뒤에 와 있습니다. 그래서 주어, 요 문장은 기본적으로 주어, 서술어, 그 다음에 목적어의 구조를 가지고 있는 문장입니다. 자, 그럼 여기서 보면 주어와 서술어로 배열되어 있어요. 문장의 구조가 주어, 서술어로 이루어진 구조에서는 우리말과 어순이 같습니다. 물이 흐르다, 물이 흐르다, 수류, 물이 흐르다 같죠? 그런데 뭐와? 주어, 서술어, 목적어, 술어, 목적어로 가게 되면 술어, 목적어에서는 어떻게 된다? 우리말과 어순이 다르다. 우리말은 목적어 먼저 와서 글을 쓰다이지만 한문에서는 쓰다가 먼저 와서 작문 이렇게 된다 라고 하는 걸 기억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한문에서 어순학습이 필요합니다. 자, 좀 더 확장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붕우 제 교실입니다. 붕우 친구죠? 친구입니다. 제는 있을 제자입니다. 어디 어디 있다, 있을 제, 교실입니다. 교실 그대로죠. 그러면 친구가 있다 교실에죠. 그러면 친구가 있다 교실인데 친구는 뭡니까? 그대로 주어죠. 있다 서술어입니다. 그럼 있는데 어디에 있냐? 있는 거에 대한 있는 것을 약간 보충해주는 말. 있긴 있는데 어디에 있냐라고서 보충해주고 있죠. 이 있다라는 말을 보완해주고 있습니다. 이런 걸 뭐라 하나? Complement, C, 보어라고 말한다. 그래서 이 문장은 무슨 관계? 주어, 술어, 보어의 구조를 가지고 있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장 보겠습니다.
일어 혼 전천입니다. 일 한일입니다. 어 고기어죠. 그러면 하나의 고기죠. 혼은 흐릴 혼자입니다. 흐리다, 혼탁하다 이런 뜻입니다. 전은 온전할 전자고 천은 내 천자입니다. 그러면 전천하면 온전한 천, 온전한 천은 모든 천이라고 말합니다. 저는 온전하다, 완전하다 모두의 뜻입니다. 모든 천, 모든 천을 흔 어떻게 하다? 흐리다 라는 뜻입니다. 자, 이 문장은 오른쪽으로 와서 좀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일 물고기 어자입니다. 그러면 일어를 보면 하나의 물고기죠. 이렇게 한일자가 물고기 어자를 수식하고 있죠. 수식어, 피수식어입니다. 그러면 피수식어는 그 말에 있어서 요건 수식해주는 말에 불과하니까 하고, 다시 말하면 말하고자 하는 중심어는 바로 어가 되는 거죠. 물고기가 더 강조되는 게 핵심어죠. 그래서 하나의 물고기입니다. 혼자는 흐릴 혼자, 글자 그대로 그냥 서술어입니다. 전자는 온전하다, 모두라는 뜻이죠. 내 천자죠. 역시 천은 천인데 모든 천입니다. 역시 수식어, 피수식어로 되어 있죠. 그래서 요 일어가 바로 뭐가 되고, 일어가 여기 있는 대로 주어가 되고, 혼이 서술어가 됩니다. 전천은 묶어서 목적어가 되죠. 그래서 뭐가? 하나의 물고기가, 혼, 흐린다, 뭐를? 온 하천을. 그래서 주어, 서술어, 목적어로 되어 있는데 주어와 목적어가 어떤 식으로? 다시 하나의 수식구조로 이루어져 있죠. 주어의 목적어가 다시 하나의 수식구조를 가지고 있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건 한 마리 물고기가 온 하천을, 모든 하천을 흐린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말은 일상적으로 한 사람의 잘못된 행동이 사회 전체에 해결 끼칠 때 쓴 말입니다. 여러 사람 잘했는데 한 사람이 잘못해서 그 사회 구성원 전체가 욕을 먹는 경우죠. 오늘날로 말하면 대부분 다 마스크를 잘 쓰고 다니는데 한두 명이 안 쓰고 다님으로 인해서 뭡니까? 그로 인해서 피해를 끼치는 경우에 쓴 말이 일어혼전천입니다. 자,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네모에 알맞은 한자를 쓰시오 그랬네요. 자, 다정이와 훈장님의 대화인 것 같습니다. 다정이가 뭐라고 하냐? 나는 글을 짓는다라는 문장을 만들려고 한답니다. 그러면서 다정이는 아, 나라는 뜻이 나 아인 거 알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짓다 라고 하는 뜻, 그 다음, 아니, 글이라는 건 먼저 나오네요. 글의 뜻이, 글이 문이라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 이거 글월 문자입니다. 글을 한자로 문이라고 하는 거죠. 문장이죠. 그 다음에 짓다, 만들다, 쓰다를 작이라고 하는 것까지 알고 있는데 위치를 물어보고 있습니다. 위치를 물어본다는 것은 다시 말하면 문장의 구조, 문장의 짜임, 어순에 맞춰서 배열을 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선생님이 설명을 주네요. 자, 우리말과 어순이 조금 다른데 어디가 다르냐? 서술어가 목적어나 보어 앞에 놓는다 그랬습니다. 다시 말하면 서술어와 목적어는 위치가 우리말과 다르다는 얘기죠. 그러면서 들어주는 예가 있습니다. 분업입니다. 분업. 자, 분업은 나눌 분자에다 일업자입니다. 그래서 일을 나누다죠. 자, 일을 나누다인데 일을 나누다를 우리말로 한번 써보겠습니다. 일을 나누다라고 이렇게 쓰면, 자, 일이 바로 뭡니까? 요 글자죠. 업이죠. 그 다음에 나누다가 바로 요 글자입니다. 그러면 한문에선 나누다가 앞에 있고 일이 뒤에 있죠. 근데 우리말에선 나누다가 뒤에 있고 일이 앞에 있습니다. 이렇게 순서가 바뀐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 그걸 생각해서 나는 글을 짓는다라고 한번 작성을 해보면 어떻게 했습니까? 나는이니까 주어는 그냥 그대로 오면 되겠죠. 그럼 나라는 주어 아가 그대로 옵니다. 그대로 오고, 글을 짓는다 해서는 짓는다 서술어가 앞에 와야 되죠. 그럼 짓는다라고 하는 작자가 먼저 옵니다. 그리고 글이라고 하는 목적어 문이 뒤에 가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작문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입니다. 자, 문장 구조가 맞으면 동그라미, 틀리면 X표입니다. 먼저 풀이를 줬습니다. 찬바람이 불다. 주어 우리말로 그냥 서술어죠. 그러면 주어 서술어인데 바람이 불다면 아, 풍, 취, 불 취자입니다. 이거 바람이 불다면 찬바람이죠. 찬바람은 어떻게 됩니까? 바람으로 찬바람이죠. 수식구조입니다. 수식구조도 순서대로 가죠. 이게 찰냉자입니다. 찰냉. 찬바람 되겠습니다. 그래서 찬바람 주어 그대로 왔고요. 취, 불다 왔으니까 수식구조로 된 주어와 불다라고 하는 서술어 맞습니다. 그 다음에 벗 사이에는 믿음이 있어야 한다. 아, 했었죠? 벗 사이니까 벗, 뭐 벗에는 벗 사이에는 붕우가 왔습니다. 그 다음에 믿음이 뒤로 가야죠. 있어야 한다. 서술어가 먼저 옵니다. 서술어 유고 신 왔죠. 그래서 벗 사이에 믿음이 있어야 한다. 제대로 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보겠습니다. 어린이가 산에 오르다입니다. 어린이가 산에 오르다인데요. 자, 오르다가 먼저 와야겠죠. 산에가 뒤로 가야겠죠. 그러면 이건 유아라고 있습니다. 유아. 어릴 유, 아이 아짜서 유아. 주어 어린아이가 그대로 잘 왔습니다. 그 다음에 산 등으로 왔네요. 아니죠. 오르다, 산이 뒤로 가야 되지. 우리말로 달리. 그러니까 이렇게 바꿔 써야겠죠. 그래서 등산이라고 써야 됩니다. 우리 산에 가는 거 등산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유아 등산 써야 되는데 순서가 뒤로 왔네요. 요거는 틀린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제10과 말의 순서 1차 시학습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